안녕하세요, 은희입니다. 오늘도 돈까츄와 함께 신나는 여행을 떠나볼게요. Let's go! 사장님은 이브이를 얻었고요. 그렇지, 잠깐 기다려라. 오 박사님 한 가지 부탁이 있다 그러네요. 박사님, 그게 뭐예요? 은희는 오 박사로부터 포켓몬 도감을 받았다. 사실 이 도감을 채우는 게 이 게임의 궁극적인 목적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마을을 떠나보겠습니다. 어? 엄마가 오네요? 네, 엄마 먹는 돈까츄 아닙니다. 어머니로부터 맵을 받았고요. 메뉴에서 지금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메뉴... 도감을 보면은 지금은 피카츄 하나밖에 없고요. 맵이 어딨지? 아, 여기 있네요. 사용한다. 지금은 태초마을. 다음은 상록시티군요. 어? 예전에는 이렇게 풀숲을 지나다니면은 전투가 갑자기 시작됐는데 지금은 포켓몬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 부딪히면 전투가 되는구나. 아, 맞아. 이 게임이 야생 맵에서의 전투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야생에서 만나는 애들은 이렇게 조이콘을 흔들면 포켓몬고처럼 포켓몬을 잡을 수가 있어요. 구구를 잡았다. 그리고 이렇게 포켓몬을 잡으면 경험치를 얻고 지금 소지하고 있는 포켓몬이 경험치를 얻어요. 그러면은 꼬렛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엽. 조이콘은 독 형태로 게임을 하실 경우에는 화면 쪽으로 조이콘을 흔들시면 정중앙으로 포켓볼을 던지게 되어 있네요. 아, 이게 포켓몬을 잡아야 경험치가 오르니까 결국에는 계속 몬스터볼을 던지면서 노가다를 할 수밖에 없겠네요. 또 다른 애 있나? 근데 몬스터가 풀숲이 아니어도 뛰어다니네요. 전투를 하고 싶지 않을 때는 이렇게 피해서 지나가고. 응? 피카츄가 느낌표? 아직은 초반이라서 대부분의 애들이 한 번에 잡히는 것 같아요. 나중에 조금 희귀한 애들이 나오면은 잡기가 힘들어지겠죠? 어, 연속 잡기 이런 것도 있구나. 어, 어. 상록시티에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마을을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몬스터볼을 많이 사라. 아무래도 이 게임이 몬스터를 잡으면서 레벨업을 하는 거니까 저런 조언을 엔피씨가 해주는 것 같아요. 여기는 몬스터 안 나오나? 어, 나왔다. 꼬렛이네. 확실히 예전 초기 버전처럼 이렇게 풀숲을 돌아다닌다고 해서 자동으로 전투를 하지는 않네요. 어, 니드런. 아이고. 저렇게 동그라미가 없을 때는 던져도 잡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잡으면은 가지고 있는 포켓몬들이 다 같이 경험치가 오르니까 어, 나중에 잉어킹 같은 애들을 레벨업 노가다 하기에는 편하겠네요. 포켓몬 리그. 여기는 회색 배지가 있어야 지나갈 수 있네요. 나중에 돌아오는 것으로 하고. 아, 몬스터볼 다섯 개를 주네요. 역시 이것도 이번 게임의 특성이랑 좀 맞아서, 맞아떨어지는 거겠죠? 여기 뭐가 있나? 어, 막혀있네요. 어? 아이템 밑에 있었네? 이 나무가 잘리나 A 버튼을 한번 눌러봤는데 아이템이 숨겨져 있었네요. 저 나무는 나중에 캡슐 머신을 가지고 있으면 자를 수 있게 되겠죠? 어... 아, 저 아저씨가 있는 곳도 지금 갈 수가 없네요. 저기 로켓단이 있네? 일단은 포켓몬 센터에 들러서 잡지책? 음, 여기에서도 팁이 있네요. 여기서도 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보시면은 오른쪽 하단에 보면 마을에 있는 시설들이 어떤 게 있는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포켓몬 센터, 프레드리 숍, 포켓몬 체육관, 트레이너 스쿨. 아, 지금 점검을 하고 있어서 치료를 받을 수가 없네. 그런데 뭐 아직 전투를 해서 에이치피가 깎인 게 아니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요.
포켓몬 트레이너 스쿨? 이런 것도 생겼네. 속성에 관련돼서도 팁을 말해주고 있고요. 칠판. 칠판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상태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음, 음? 싸울 줄 알았더니 못 지나가게 하네요. 어? 피카츄가 아, 돈까츄는 꽃을 좋아하는군요. 전해줄 물건을 받았다. 되게 뭔가 아이템 이름이 성의가 없네요. 어휴, 개냥이네, 개냥이야. 어, 사장님이 왔네요. 라즈 열매. 아, 이 라즈 열매를 포켓몬 잡을 때 던지면 잡기가 쉬워지는 것 같아요. 나중에 잡기 어려운 포켓몬이 나오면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얘는 뭔지 못 보나? 못 보게 돼 있네. 어, 사장님이 도전을 해왔습니다. 첫 전투네요. 드디어 사장님을 이길 기회가 왔습니다. 가라 돈까츄!
전기 쇼크, 울음소리, 꼬리 흔들기, 전광석화가 있네요. 아무래도 울음소리나 꼬리 흔들기는 상태 관련한 기술인 것 같고요. 전광석화는 물리 공격일 테고, 하지만 역시 피카츄는 전기 공격이죠. 전기 쇼크. 삼분의 일 정도 달았고요. 뭐 전기 쇼크만 써도 무난하게 이기겠네요. 어, 뭔가 이브이가 마비 효과가 걸려서 공격을 못하네요. 그럼 이때 다른 기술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전광석화. 어머, 순간이동을 하네. 어, 이브이 마비가 풀렸군요. 그러면은 더 맞기 전에 전기로 마무리. <laughs> 어, 레벨업. 사장님이 도망갔습니다. 오 박사님의 덕담이었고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